안녕하세요. 이십 대 중반 여성입니다. 저번에 큰 대형마트에 가서 장을 보고 있었는데요. 어? 어, 아 지금 계산하려고 가는 중인데 와, 사람이 너무 많은데? 어, 일단 좀 이따 전화할게. 주말이라 그런지 사람이 정말 많았습니다. 음, 캐셔분들이 고생 많으시네. 그래도 이 속도면 한 십 분 정도만 기다리면 되겠지? 생각하고는 휴대폰을 보며 제 차례를 기다리고 있었죠.
동생한테 한번 맞아볼.
그런데 예상보다 줄이 너무 안 줄어드는 겁니다. 음, 왜 이리 안 가는 거야? 뭔 일 있나? 에? 그곳에는
옳지, 잘했어, 우리 민석이. 자, 이번에 이거 한번 해볼까? 아줌마, 계산하지 마요. 알겠어요? 자, 우리 민석이. 이게 뭘까?
민석이가 좋아하는 초콜릿!
음, 맞아. 그럼 이건 얼마지?
천육백 원!
우리 민석이 누굴 닮아서 숫자도 이렇게 잘 세? 자, 그러면
제 앞에 앞에 앞 아줌마가 물건 가격을 가지고 아들한테 산수 문제를 내고 있더라고요. 나 참 어이가 없어서 주말에 빨리빨리 해주는 게 예의인 건 둘째치고 계산대 앞에서 저러니 정말 황당했죠. 게다가
자, 그럼 여기서 문제.
음.
민석이가 좋아하는 가나다나 젤리 천이백 원이랑 민석이가 더 좋아하는 가나다나 콘 천오백 원을 더하면 총 얼마일까요?
어...
어...
삼천오백 원?
엄청 느릿느릿했어요. 그러자 보다 못한 캐셔분이
저 손님? 그 다른 분들이 민석아, 이거랑 이거 더하면 총 얼마일지 생각할 동안 엄마 다른 사람이랑 얘기하고 올게. 왜요? 손님, 다른 분들이 기다리셔서 계산을 좀 빨리 해도 괜찮을까요? 아니요? 네? 그냥 주변 사람들 신경 쓰지 말고 제가 물건 주면 그때 계산해요. 그 다른 분들이 기다리시는데. 아, 거참 말 많으시네. 그냥 하시라고요. 아, 네, 손님.
늦는 건 둘째치고 자기보다 한참 더 나이 많아 보이는 캐셔분한테 저러니 어이가 없었습니다. 시간은 가고 약속 시간은 다가오고 저도 바쁘고 주변 분들도 한숨 쉬고.
자, 이거 두 개만 더 해볼까? 그러면 얼마지?
팔천 원!
음, 맞아요. 그럼 육천 원에 가나다나 떡볶이 가격 한번 더 해볼까? 자, 이렇게 손가락을 펴고 오에서 이를 잡으면.
저기요?
저요?
지금 아주머니 때문에 줄이 안 줄어드는데요? 더 이상 저도 참을 수 없었습니다.
어쩌라고요? 뭐 문제 있어요?
아니, 애랑 수학 공부를 하실 거면 유치원을 데려가시던가 집에서 따로 하시던가 하시지 여기가 애 산수 가르치는 장소는 아니잖아요.
허, 어이가 없네. 그쪽이 뭔데 내가 여기서 계산하는 걸 참견질이지?
아줌마가 그렇게 계산하니까 참견질이죠. 사람들 다 기다리는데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알바예요? 그냥 신경 쓰지 말고 내 뒤에 있었으면 가만히 기다리던가 아니면 다른 데 가세요. 계산대가 여기밖에 없나, 씨.
그러자 뭐 저런 여자가 다 있... 응?
뭐 하는 거야, 저 여자?
마트에서 수학 문제를 풀고 있네 무슨.
어허, 아줌마 좀 빨리 좀 나와요. 누군 안 바쁜가 진짜?
왜 여기서 난리야, 저 아줌마.
저런 진상 때문에 언제까지 기다려야 해?
참다 못한 분들이 원성을 내셨고 그뿐 아니라 음...
아, 누구세요?
경비인데요? 누가 민원을 넣은 건지 어느새 마트 경비원이 와서는 계속 눈치를 주니
아, 그냥 빨리 해주세요.
그제야 제대로 계산을 하더라고요. 진작에 좀 하지. 그러자 빠른 속도로 줄이 줄어들었고 곧이어 제 차례가 되었습니다.
그, 아까 그 학생 맞죠?
아, 네.
대신 말해줘서 고마워요, 학생. 저런 특이한 손님은 아니더라도 몇몇 손님들 때문에 힘들었는데.
아, 아니에요. 뭐 저도 답답해서 그런 건데.
그래도 난 못하니까 고마워요, 정말.
감사 인사를 해주시더라고요. 그걸 보는데 매일같이 저런 손님을 상대할 캐셔분을 생각하니 뭔가 마음이 짠했습니다. 나중에 물건 박스 포장하는 데서 박스 포장하고 있는데 아까 그 아줌마가 저를 기다린 건지 제 옆으로 슬쩍 와서는
에휴, 남의 일에 왜 참견질이야. 오지랖 적당히 부리던가 하지.
라고 하길래 사람들 다 있는 데서 남한테 피해나 주고 다니지 마세요. 애가 배울까 겁나네요. 하고 와버렸습니다. 저도 흥분해 큰 소리를 낸 것도 있지만 아무리 그래도 사람들이 있는 데서 민폐를 끼치는 건 해서는 안 될 행동이라 생각합니다. 더군다나 자기보다 나이 한참 많아 보이는 분한테 버릇없이 대하고 남 시간은 생각도 안 하고 답답해서 좀 과하게 말한 것 같긴 하지만 할 말은 한 것 같아 나름 속은 시원하네요.